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이천오백여 공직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뜻하는 모든 일 이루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의 신년 화두로 같은 마음으로 덕을 함께 나눈다는 뜻의 동심동덕을 선정하였습니다. 남해안 거점도시 미양여수라는 목표 실현을 위하여 시민들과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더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민생 안정에 힘쓰겠습니다. 엄중한 시국이 정상화될 때까지 민생 대책반을 운영하며 민생경제 회복과 취약계층 지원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카드형 지역사랑 상품권 십오 퍼센트 특별 할인은 지난해보다 발행 규모를 확대하여 지역상권 활성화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연말 정부에서 석유화학 경쟁력 제고 방안을 발표하였습니다. 여수 산단의 위기 극복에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되며 앞으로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지정되도록 적극 건의하겠습니다. 지난해 착공을 시작한 묘도 엘엔지 터미널 사업이 정부 주도의 지역 활성화 투자기금 사업에 선정되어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본소득 모델 수립 연구 용역을 실시하여 정부 기조에 따라 여수형 기본소득 실현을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공이육 여수 세계 섬박람회 성공 개최를 위해 착실히 준비하겠습니다. 행사 기간이 이 개월로 늘어난 만큼 당초보다 사백이십팔억 원이 증액된 육백칠십육억 원의 사업비로 더욱 풍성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겠습니다. 산림청 공모에 선정된 도시숲을 주행사장 일대에 조성하여 섬박람회 이후에도 힐링 공간으로 제공할 계획이며 박람회 유산이자 관광 자원으로도 활용될 수 있도록 랜드마크와 섬 테마존 등을 설치하겠습니다.
부행사장인 계도 섬어촌 문화센터도 연내 준공을 목표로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세 번째, K관광의 거점 글로벌 해양관광 휴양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여정도 힘차게 이어가겠습니다. 여수만 르네상스 세부 실현을 위해 총 오십육 개의 과제를 단계별로 차근차근 완수해 나가며 섬과 바다가 공존하는 글로벌 미래 해양도시를 실현하겠습니다. 지난해 삼백억 규모의 전남형 균형발전 삼백 프로젝트에 선정되어 만흥동 일대를 해양관광의 핵심 거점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숙박, 음식업소, 물가안정 전담 티에프팀을 운영하여 주요 관광지 바가지 요금을 근절하고 친절 교육을 실시하여 만족도를 향상시키겠습니다. 전남 시청자 미디어센터 건립을 신속히 추진하고 여수 문화재단을 설립하여 우리시 문화예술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경쟁력 있는 콘텐츠를 육성하겠습니다. 십 년 만에 진남관을 이월에 재개관하고 여수시립박물관 문을 열겠습니다. 전라좌수영 동안 역사문화공원과 선소 테마정원 조성 등을 완성해서 호국도시 여수의 위상을 높여가겠습니다. 네 번째로 꿈이 실현되고 살고 싶은 청년도시 여수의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일 세부터 십팔 세까지 연차적으로 출생수당 지급을 시작하고 상반기 내에 공공산후조리원 설치를 완료해서 이용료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을 최대한 신속하게 제공하겠습니다. 작년 십칠 호를 시작으로 추진한 여수형 청년 임대주택을 올해에는 이십오 호를 제공하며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이백 호를 공급하겠습니다. 중림 어린이도서관은 내년 상반기 개관을 목표로 연내에 공사를 완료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촘촘한 복지정책 실현으로 시민의 건강하고 안정된 생활을 지원하겠습니다. 동백노인복지관으로 명명된 원도심권 노인복지관 설립을 연내에 마무리하고 건강도시 조성을 위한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우리 지역 특성에 맞는 과제를 발굴해 나가겠습니다.
웅천 국민체육센터 개관을 시작으로 중림 국민체육센터와 돌산 생활 에스오씨 건립에도 박차를 가하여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광기저수지에 생태공원을 신설하고 죽림과 화양면을 아우르는 천년 가로수길을 조성하여 여수시 곳곳을 녹색 여가 공간으로 채워 나가겠습니다. 개정된 여순사건 특별법에 따라 사실조사를 신속히 추진하여 희생자의 명예회복과 진상규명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환경정책을 선도하고 신산업 육성과 농수산업 성장을 도모하겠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제삼십삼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개최를 위해 적극적인 유치활동을 펼치겠습니다. 수소차와 전기차의 보급을 확대하여 친환경 교통수단의 확산을 촉진하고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 수립을 마무리하여 이공오공 탄소중립 실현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가망만 일원의 연안 어장 재배치 사업으로 어장의 효율성을 강화하고 신규 김양식장 개발을 통해 어업인들의 새로운 소득원을 창출해 나가겠습니다. 농업 분야에서 미래 스마트팜 확대 적용을 통해 노동력과 생산비를 절감하고 안전한 농산물 생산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시의 궁극적인 목표인 시민의 행복을 위해 정주 여건을 개선하겠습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된 전라선 고속화 철도 사업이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으며 돌산 신북에서 우도로 이어지는 국도 십칠 호선 도로가 확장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건의하겠습니다. 경도 해양관광단지 진입도로 개설과 화태백야 도로 건설이 예정대로 진행되도록 국비를 확보해 나가겠습니다. 시청 별관청사 증축 사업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착공을 목표로 설계 공모를 실시하고 여수청사 복원도 시민과의 약속대로 신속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천삼십이 년 개통 예정인 여수남해 해저터널 대응 발전 전략을 수립하여 경제적, 사회적 파급 효과에 대해서도 미리 파악하고 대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이천오백여 공직자 여러분, 발로 뛰는 행정을 통해 작년보다 삼백사억 원 증가한 칠천육백구십억 원의 국비를 확보하는 성과를 이뤄내어 우리 시 발전을 위한 주요 핵심 동력을 마련하였습니다. 소통과 화합을 최우선 기조로 삼아 모두가 꿈꾸는 도시, 남해안 거점도시 미양여수 실현을 위해 올해도 변함없이 달려나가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도 시민이 행복한 미래를 향해 더욱 힘차게 도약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